네, 지금 로빈이 형아만 아빠랑 네, 산 위로 올라갔고요. 찰스는 저하고 여기 있습니다. 아빠 온다. 형아 온다. 왔다. 형아 왔다. <laughs> 형아 왔다. 형아 왔다.
엄청 크게 짖네 아주.
어, 엄청 크게 짖어. 가고 싶어가지고. 형아 왔어. 형아 왔어. 형아 왔어. 형아, 형아 반가워.
그렇지. 아이 잘했어.
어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<laughs>
올라가야지.
우리 갔다 왔어 거기. <laughs> 찰스야, 이거 다리 줄 꼬였다. <laughs> 자기야, 얘 봐. 어, 다리, 다리, 다리. 찰스 다리. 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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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좋아가지고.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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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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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했어 이거.
다리야. 아이고, 아빠 좋아가지고. 아이고, 아빠 좋아가지고. 아이고, 찰스야.
알았어, 못 찍는다.
찰스야. <laughs> 아이고, 아빠 좋아가지고. 아이고, 아빠가 찰스만 두고 갔어요.
가자.
그것도 뭐야? <laughs> 그거 왜 들고 가? <laughs>
가자. 여기.
로빈 잘 갔다 왔니? 아이고, 힘들어. 가자, 찰스. 가자. 가자. 아이고, 엄청 짖어. 자기 두고 간다 생각하나 봐. 어.
아, 왜, 왜, 다시.
<laughs>
다시. 아이, 아이. 어.
다리 좀 빼줘, 자기야.
어. 가자, 가.
아이고, 참. 아이고. 어?
아이씨.
아빠 목소리는 나는데 아빠는 안 오고. 응? 가자. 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
아니야, 이거 됐구만.
아이고, 가자. 이제 우리 하산이다, 하산. 하산합시다, 하산. 아이고, 드디어 만났어요, 아빠랑 형아를. 자, 이제 무사히 하산하는 거야. 하산합시다. 아이고.
찰스 안녕.
<laughs>
찰스 안녕.
아, 로빈 천천히 잘 가네.